안녕하세요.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오늘 첫 출고인데, 네, 영상을 또 찍어보네요. 원래 첫 출고 영상은 잘 안 찍는데 우리 고객님이 저를 혹시 어떤 경로로 보시게 됐어요?
유튜브랑 페이스북으로 봤습니다.
페이스북으로 먼저 보셨죠?
네.
네, 얼마나 혹시 보셨어요?
저 한 사 년 봤습니다.
그러니까 왜 제가 영상을 오늘 찍었냐면 우리 고객님이 저를 엄청 오래 봐주신 분이에요. 학생 때부터 보셨죠, 저를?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찾아와 주셨고 또 고객이 되주셨고, 우리 고객님한테 어, 제가 상담을 처음 할 때 조금 오시기 전엔 좀 걱정을 좀 했잖아요, 그렇죠?
네.
네, 막상 상담 받으면서 걱정된 부분 있었나요?
아니요, 너무 편하게 잘해주셔가지고 좋았습니다.
그렇죠.
저.
그리고 오히려 고객님이 고민하실 수 있도록 충분한 시간을 드리고, 그렇죠?
네.
구매를 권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말리는 사람이죠.
네.
예, 좀 특이한 케이스예요. 근데 어쨌든 우리 고객님이 기대하셨던 바, 저에 대해서 아셨던 바랑 다를 게 없었죠?
네, 없었습니다.
예, 아무튼 만족하세요?
정말 만족합니다. 저.
<laughs> 이 차량도 사실은 제가 더 추천한 차량이 사실 있었어요, 그렇죠?
네.
예, 근데 우리 고객님이 k5를 너무 타고 싶어 하셨고, 아, 이 k5 중에서 가장 괜찮은 차, 예산 내에서 가장 괜찮은 차를 저희가 골랐었고, 사실은 같은 예산대에서 더 추천한 차는 있었지만 우리 고객님의 드림카였던 k5로 가게 됐습니다. 어, 하체가 저희도 같이 다 맞잖아요, 그렇죠?
네.
하체 상태 어때요?
너무 깨끗합니다.
너무 깨끗하죠?
네.
그리고 제네레이터도 저희가 처음에 시운전할 때 잠깐 잡소리가 있었잖아요. 새 걸로 이제 교환을 했잖아요, 그렇죠?
네.
새 걸로 교환하니까 어때요?
엄청 조용해졌습니다.
<laughs> 저 이제 진짜 완벽하죠?
네.
네, 우리 고객님이 잘 타시고 관리 잘 하셔야 돼요.
네.
네, 영상 제가 에, 끄지 마시고 그대로 전달받을게요. 감사합니다. 편하게 계세요? 네. 자, k5, 네, 프레시 등급이고요. 어, 십일 년식 모델이고, 각자는 아니고요. 십일 년식 정식 등록 모델입니다. 그리고 무사고 차량이고, 성능검사 올 A를 받은 차량인데, 예, 실제로 하체에 저희가 고객님을 같이 봤지만 정말 깨끗해요. 원래 이 연식이 한 팔 년 정도 지났으면, 어, 그래도 하체에 누-, 미세누유나 기름때 같은 거 보이기 마련인데 전혀 없고요. 어, 그리고 이 차가 유일하게 단점이 있었어요. 뭐였냐면, 주행을 할 때 우리 고객님은 괜찮다고 하셨지만, 네, 주행할 때 제가 느끼기에는 출-, 출발할 때마다 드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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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소리가 계속 걸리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이 제네레이터 쪽에서 이제 그런 잡음이 들렸던 거예요. 근데 사실은 제네레이터가 작동을 잘하고 있었고 충전도 잘 되고 있었고 정상 작동을 하고 있었어요. 그 상태에서 제가 이제 교환을 해, 해, 해드리려고 보니까 당연히 이제 이 차를 매입한 상사 입장에서는 아니 정상 작동을 하는데 굳이 그것 때문에 잠깐 그 미세한 외-, 외부에서 들리는 소리 때문에 해야 되겠냐. 근데 저는 무조건 해야겠다. 그래서 같이 이제 그 부담을 해서, 예, 교체를 하게 되었고요. 지금은 새 제네레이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리도, 예, 굉장히 좋아요. 예, 완전히 잡소리 하나 다 없어졌고요. 외관도 지금 보시다시피 휠 기스는 있어요. 얘네들은 k5는 이 보시다시피 아, 뒤에는 깨끗한데 앞에는 휠 기스가 있죠.
이 십팔 인치 불판휠이 기스가 되게 잘 나요. 림이 거의 타이어랑 일치하는 거기 때문에 기스가 잘 납니다. 그래서 기스가 거의 예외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 외에는 깨끗하고요. 아직도 신차 스티커가, 출고 스티커가 이렇게 새거같이 붙어 있어요. 예, 정말 신기할 정도로, 예, 깨끗합니다. 그리고 뒷자리 보시면 이 k5 제가 영상을 많이 찍지만 일 세대 k5에서 뒷자리가 이렇게 깨끗하긴 힘들 거예요. 예, 뒷자리 열선 시트 옵션이 있고 지금 보시다시피 시트가 네, 사용감이 크지 않습니다. 연식이 팔 년이 지났음에도 네, 아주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실내도 한번 볼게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전동정위 미러, 그 다음에 주행거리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예요. 우리 고객님이 예산대 때문에 예산대에다 옵션이나 여러 가지를 맞추다 보니까 주행거리를 좀 포기할 수, 어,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포기하는 게 아니에요. 팔 년이 됐는데 십일만 킬로미터면 주행거리가 일만 초반대밖에 안 탔다는 뜻이에요, 매년. 그렇기 때문에 연식은 아주 잘 탄 거고요. 주행거리는 괜찮은 거고. 그리고 스마트키, 그 다음에 풀 오토 에어컨이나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파노라마 선루프, 그 다음에 하이패스 룸미러, 투 채널 블랙박스 아, 다 들어가 있고요. 어, 차량 같은 경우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뭐 에코 트립, 예, 트립 버튼이고요. 핸즈프리고요. 아샤, 그리고 매뉴얼도 이렇게 리모컨과 함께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주행 컨디션 저희가 고객님이랑 지금 느껴봤지만 주행 컨디션 흠잡을 거 조금도 없어요. 예, 아주 잘 달리고요. 아주 조용하고 잘 서고, 예. 어, 잘 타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고객님. 원래는 이 똑같은 연식에 제가 에스엠 파이브 일 점 육 티씨 모델 완전 풀옵션 차량을 추-, 그, 그 얘, 얘보다 십만 원이 더 싸요. 예, 추천을 드렸었는데, 어, 옵션, 그, 그 차는 옵션이, 그 연식도 십삼 년 말 등록이고, 네, 주행거리도 좋았고, 상태가 진짜 너무 좋았어요. 근데 어찌됐든 간에, 예, 우리 고객님 마음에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 고객님은 k5가 그렇게 타고 싶어졌다고 그래요. 사실 현기차가 금액 대비 가성비가 좋은 차는 아니에요. 하지만, 에, 그래도 <laughs> 디자인이 이쁜 건 사실입니다. 저도 처음에 이 k5를 보고 처음 출시됐을 때 놀랐었으니까요. 지금은 이제 눈에 익숙해지고 너무나 멋진 차들이 많이 나와서 이제는 좀 평범해졌지만 예전에 처음에 봤을 때는 좀 충격적으로 이뻤던 차예요. 아무튼 드림카 잘 타시고, 에, 늘 이쁘게 안전운전 잘 하시고요. 앞에 에이치아이 라이트까지 있으니까 튜닝하실 것도 건드실 것도 없고요. 네, 아주 기름만 넣고 잘 타십시오. 엔진오일도 합성유로 다 교체해드렸고요. 나머지 부분도 다 점검해드렸고 타이어 공기압이라든지 여러가지 다 해드렸고, 뒷타이어는 상태가 새 거예요. 아예 새 건데 앞 타이어는 교체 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한테 말씀드렸고요. 절대 타이어집에서 추천하는 넥센이나 아니면 뭐 소음이 많이 큰 타이어는 절대 하지 마시고 무조건 저소음 타이어로 마제스티나 뭐 에스돈 노블 같은 네, 그런 시리즈의 저소음 타이어로, 어, 승용용으로 예, 꼭 잘 교환을 하셔 타십시오. 이상 영상 마칠 거고요. 늘 안전운전 하시고 항상 좋은 일만 가득, 가득하십시오. 예, 그리고 바른 자세로 네, 정도만 걷겠습니다. 이상 와니였고요. 지금 다음 고객님이 지금 기다리고 계신데 빨리 가서 또 상담 어, 해드려야 돼요. <laughs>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 예, 제가 늘 똑같이 맨날 말씀을 드리지만, 예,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